예전에 의사 선생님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얘기, 예전엔 정말 가물에 콩 나듯이 대장암이 발견됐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 대장암에 걸린 사람이 없어가지고 대장암에 대해서는 별로 이렇게 연구도 안 하고 그랬었다래요, 옛날에는. 그러다가 이 돼지고기가 수입되고 수입고기들이 막 넘쳐나니까 그다음부터 우리도 서구식으로 고기를 많이 먹게 됐어요. 그 요즘에는 에, 친구인 외과 의사가 하루에 열 명씩 대장암을 수술하고 진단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대장암이 많아졌다는 거죠. 우리나라가 잘 사는 나라가 돼서 그렇다는 것입니다. 고기를 많이 먹으면 대장암이 늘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대장암이라는 것은 고기를, 고기를 먹으면 육식동물은 보통 한 육 미터 정도, 장의 길이가 육 미터 정도라고 하는데 사람은 무려 두 배도 넘는 십삼 미터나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고기가 들어오면 어느 일정 시간에 얼른 배출이 돼야 되는데 이게 두 배 이상 걸리다 보니까 안에서 썩어서 장내 독이라고 그러죠. 이 독이 발생해가지고 그렇게 대장암이 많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볼 때 잘 사는 나라에 대장암이 많다는 것이 정설입니다. 그럼 미국, 영국, 독일은 대장암이 일 등이었고 그들은 고기가 주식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나라도 드디어 고기를 많이 먹는 잘 사는 나라가 된 것입니다. 드디어 우리나라 사람이 대장암이 가장 많이 걸리는 일 등에 올랐다고 합니다. 불명예스럽게도 대장암이 생기는 이유는 대장에 있는 균 때문이라고 합니다. 대장암이 어디에 많이 생기는지 봤더니까 대장암의 전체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직장 쪽에서 많이 생긴다 그래. 끝나, 끝나는 부위에 가장 많이 생기는데 시작하는 데는 별로 안 생기고 끝나는 직장에 많이 생기는데 직장이 대장암의 열 명 중 절반이라고 합니다. 소화 안 된 음식이 이 부위에서부터 썩기 시작하면 그곳에서 암이 잘 생긴다는 것을 뜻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비타민씨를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비타민씨의 얘기거든요. 우리 뭐 누구나 너무나 잘 알고 있다시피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의 이왕재 교수라는 분이 비타민씨 우리나라의 아주 최전문가죠. 이분은 거의 평생 동안 비타민씨에 대해서 모든 세계적인 논문을 다 조사하시고 정말 몸소 비타민씨를 먹고 장인한테도 드시게 하시고 은사님한테도 드시게 하시고 해가지고 이 몸, 자기 몸을 임상실험 결과 대상으로도 삼고 저도 역시 십오 년 정도 계속 비타민씨를 먹어왔어요. 그런데 에, 비타민C를 많이 먹으면요, 세 알, 세 알, 세 알, 하루에 열, 뭐 네 알, 네 알, 네 알, 한 뭐 열두 개씩 또는 아홉 개씩 이렇게 먹으면 썩은 균이 일 퍼센트밖에 안 남아요. 균이 다 죽어버리고 유익균만 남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매일 그걸 느낍니다. 대변을 보면 대변에서 냄새가 하나도 안 나요. 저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섯 알 먹는 사람은 썩은 균이 오 퍼센트로 올라가요. 이제 두 알, 두 알, 두 알이 이제 여섯 알 먹는 거잖아요. 아, 아침 먹고 두 알, 점심 먹고 두 알, 저녁 먹고 두 알, 여섯 알 먹는 분은 오 퍼센트, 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늘어나고, 또 하루에 하나씩, 한 끼 하나씩 먹는 사람은 이십 퍼센트로 올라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비타민C를 안 먹는 사람은 이거 대변 냄새가 엄청나게 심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의 그 균을, 썩은 균을, 무해, 무해균을 조사해 보니까 육십 내지 칠십 퍼센트가 유해균으로 그 대변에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럼 육십 내지 칠십 썩은 균을 가진 사람하고 일 퍼센트밖에 썩, 그 유해균이 없는 사람하고 누가 대장암에 빨리 걸릴지는 누가 보아도 쉽게 알 수 있는 내용이겠지요. 그래서 이 이왕재 교수께서는 이 년에 한 번씩 서울대 검진센터에서 대장암 검사를 하신다고 합니다. 그때 나이가 뭐 한 육십 안 될 때, 그, 이 글을 쓴 데는 그때 젊은 때죠. 지금은 뭐 한 칠십 정도 되셨을 것 같은데. 근데 오십사, 오십오 세 때 그렇게 해보니 용종이 안 나오는 사람이 육십, 오십 대 중반이면 대장검사에서 용종이 안 나오는 사람이 거의 없다고 합니다. 근데 용종이 커가지고 대장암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육십 대가 되면 오 밀리미터의 용종이 나오게 되고 칠십 대가 되면 정말 용종이 거의 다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왕재 교수는 당연히 용종이 없었고, 당뇨 때문에 이십 년간 비타민C를 열심히 드신 만 칠십오 세에 자기 스승님, 의사 선생님이었던 그 선생님한테 매일 비타민C 드십시오, 비타민 드십시오 해가지고 같이 검사를 했대요, 그분하고. 근데 일 밀리미터짜리 용종 한 개도 칠십오 세인데도, 만 칠십오 세인데도 하나도 발견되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비타민C를 잘 먹으면 대장암으로 죽는 일은 없다고 단언을 해요, 이분은.
비타민C를 먹으면 위염을 막아주는 것뿐만이 아니라 비타민C 두 알을 먹으면 하나는 몸속에 들어가 흡수가 돼서 동맥경화를, 혈관을 특히 튼튼하게 만들어줘요. 비타민C가. 참 이렇게 좋은 건데도 불구하고 그냥 좋다는 얘기만 듣고 아이 그까짓 뭐 의사가 별로 좋, 좋지도 않다 그러는데 뭘 먹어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큰 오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왕재 교수님하고 그분을 따르는 그 바가바 그 뭐 그 어떤 그, 그 연구센터에 있는 분들의 얘기를 자주, 자주 듣거든요. 그 유튜브를 통해서. 근데 참 연구도 많이 하셨어요. 이 말은 다 틀린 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 두 알을 먹으면 하나는 몸속에 들어가 흡수돼, 흡수가 돼가지고 동맥경화를 막아주고 혈관을 튼튼하게 해주고 또 간을 치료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지만 하나는 흡수가 안 되는데 이 대변으로 나가는 요것이 바로 그 대장 안에 있는 유, 유익균을 살리고 유해균을 죽이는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유해균은 없애고 유익균은 살리는 역할을 하니 번성하게, 유익균이 번성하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대장암이 위암을 능가했고 대장이 없던 나라가 대장암이 이렇게 많이 됐으니까 필히 채식을 하시는, 채식적으로 하시고 또 비타민C를 드시면은, 그래서 많이 먹는 사람은 하루에 아침 먹고 네 알, 점심 먹고 네 알, 저녁 먹고 네 알을 먹고, 어떤 그, 그거보다 더 좋은 방법은 뭐냐? 아, 아침 먹고 두 알 먹고 식간에 두 알 먹고 다시 점심 먹고 두 알 먹고 또 식간에 두 알 먹고 저녁 먹고 두 알 먹고 또 식간에 두 알 먹어요. 그러면 삼, 사, 십이, 열두 개가 되잖아요. 그렇게 먹는 것이 가장 좋다고 이왕재 교수님도 직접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요즘은 그 박사님께서는 가루를 먹는다고 그러는데 그게 불편하니까 그냥 그 알약으로 저는 그렇게 복용하고 있는데 확실히 효과가 좋다는 점을 강조드리니까 반드시 대장암에 걸리지 싶지 않으시면, 위암 대장암에 걸리고 싶지 않으면 비타민C를 장복하시기를 꼭 권하고 싶습니다.